이제 겨우 반년 지나가는 짧은 결혼 생활인데 벌써부터 이혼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어요. 가정에 불화가 생긴 게 뭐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이런 데까지 올리냐 하실 분들도 계실 테지요. 저도 여기에 제 이야기를 보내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 사람들 의견도 한번 들어보는 게 적어도 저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방법이다 싶어서 어렵사리 제 이야기를 적어보내게 되었습니다. 남편과는 연애 결혼을 했는데 연애할 때부터 제 주변 친구들이 시집 참 잘 간다, 부럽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딱히 그 말에 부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잘났다는 시댁이 말로만 듣던 시월드였을 줄은 몰랐죠. 미리 알 방법만 있었다면 제가 이렇게 여기 사연을 보내는 일도 없었을 테고 이런 고민 또한 안 해도 그만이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남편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회사 다니는 직장인이었어요. 연봉도 괜찮은 데다가 정년까지 보장되는 회사였다 보니 남편만 두고 보더라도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결혼 잘했다는 이야기가 오갈 법했죠. 거기에 시부모님 또한 노후 준비가 다 끝나 있는 상태였어요. 아직 구경도 못 해봤지만 결혼 이야기 오가던 당시에는 시댁에서 신혼집까지 해준다고 했었거든요. 신혼집 해준다고 해서 덥석 결혼을 결심한 건 아니었고요. 그랬다면 제가 그냥 그거 하나라도 보면서 참고 살지, 이렇게 제 이야기까지 적어보내면서 이렇게 푸념하고 있지도 않았을 테죠. 애초에 결혼은 양가 도움받지 않고 둘만의 힘으로 시작하기로 했어요. 남편 벌이도 괜찮은 편이었고 저도 남편만큼은 아니지만 제 또래 중에서는 적당히 괜찮은 대우받으며 일하고 있는 회사원이었거든요. 서로 똑같이 반반 결혼 비용 가져오고 모자란 건 은행 대출 껴서 신혼집 구하자고 이야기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는데 남편이 착각하고 있던 게 하나 있었어요. 결혼 이야기 오가기 시작했을 때 제가 얼마나 모아놓았는지 먼저 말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남편은 그 돈만 똑같이 해오면 되는구나 하고 넘겨짚었던 거였어요. 제 저금 총액이었던 5천만 원만 가져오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던 거였죠. 하지만 남편이 미처 생각 못했던 게 하나 있었으니 제가 살고 있던 집이었어요. 그 집이 물론 자가는 아니고 전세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 전세금까지 돌려받게 된다면 저금 5천만 원에 1억 2천이라는 거금이 추가되는 거였거든요. 5천이 아니라 1억 7천을 가져와야 한다고 정정해줬더니 남편 얼굴 표정만 봐도 그만큼 돈이 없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연봉만 두고 보더라도 나보다 높았고 회사도 저보다 오래 다녔으니 저는 응당 그 정도 돈은 있겠구나 생각했었는데 남편이 모아놓은 돈은 7천만 원에 불과했어요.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제가 모은 돈의 절반도 안 되는 상황이었죠. 결국 남편은 모자란 돈을 해와야 한다는 이유로 시부모님 손을 빌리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때 시댁에서 어차피 1억이나 보태줘야 하면 그냥 신혼집을 해주겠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식 올리고 나서 신혼살림은 시부모님이 사주겠다던 집이 아니라 제가 살고 있던 전셋집에 먼저 꾸리게 되었어요. 갑자기 해준다던 집을 못 해준다고 말을 바꾼 건 아니었어요. 시부모님이 부동산 투자로 여태껏 재미를 좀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도 두 분 노후 자금도 전부 부동산으로 만든 재산이었다 보니 집을 살 때 두 분 나름의 깐깐한 기준이 있다고 해요. 눈여겨보던 집이 몇 개가 있는데 아직 확신도 서지 않고 딱 와닿는 매물이 없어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차피 저도 전세 기간이 조금 남아있었던 터라 내년 초까지는 기다려보라는 시부모님 말에 딱히 의심을 갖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들내외가 살아갈 집인데 조금이라도 더 투자 가치가 있는 집을 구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구나 하고 넘어갔습니다. 남편이 돈을 저보다 훨씬 못 모아놓았던 바람에 시댁에서 집을 해주게 되었으니 결과적으로는 잘 풀린 거 아니냐고들 하지만 아직 그 집은 현관문짝이 무슨 색인지도 구경도 못 해본 터라 지금 이 상황이 더 억울할 따름입니다. 돈은 또 왜 그렇게 못 모아놓았나 했더니 연애할 때는 이거저거 재고 따지고 가성비 따지는 게 절약 정신이 투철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남편 씀씀이가 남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랑 연애할 때는 고기라도 먹고 싶다 치면 끼케야 가던 게 돈가스나 함박 스테이크집이었거든요. 그나마 기분 좀 내면 삼겹살 정도 먹었었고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시부모님과 시누네까지 해서 같이 외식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소고기도 먹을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어서 한 번 놀랐고 60만 원이 넘는 계산서를 일시불로 긁어버리는 모습 보고 두 번 놀랐습니다. 굳이 연애할 때는 왜 그렇게 짠돌이처럼 굴었느냐 따지지는 않았어요. 연애하는 동안 나한테 돈 쓰기가 아까웠구나 생각하면 서운하긴 했지만 결혼까지 했는데 굳이 옛날 일까지 꺼내가면서 따지고 드는 제가 괜히 치사한 건 아닌가 싶기도 했고요. 적어도 가족들한테 돈 쓰는 건 아까워하지 않는 사람이니 앞으로 처가인 친정에도 잘할 거라고 생각했고 저한테도 어련히 잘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 이후로 몇 주 뒤에 친정 식구들하고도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생각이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긴 하지만 말이죠. 남편은 자기 가족들한테만 돈을 펑펑 쓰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친정집에서도 제 동생이랑 해서 온 가족이 모였죠. 그래봤자 동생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5명이 전부였지요.
저녁 식사 어디서 하면 좋겠냐고 고기를 먹을까 동생이 좋아하는 장어구이를 먹으러 갈까 이야기 나오고 있었는데 남편이 자기는 치킨이 먹고 싶다면서 양념 하나, 후라이드 하나 이렇게 치킨 두 마리를 시켜 먹자고 하더군요. 심지어 배달비도 아깝다고 근처에 치킨집이 어디 있냐 물어보더라고요. 자기가 가서 포장해 온다고 하면서요. 얼마 전엔 시댁 식구들하고 소갈비 뜯으러 가놓고 우리 집은 닭다리나 뜯자고 하니 어이가 없었지요. 심지어 5명이라 두 마리만 시키면 한 명은 다리도 한 조각 못 먹잖아요. 양념 하나 후라이드 하나면 배부르게 먹는다는 소리에 친정 부모님도 제 동생도 어안이 벙벙해서 있는데 제가 다 어이가 없어서 강제로 가족들 다 끌고 나와서 결혼 전에도 부모님하고 자주 가던 장어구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남편 표정이 못마땅해 보이긴 했는데 막상 계산할 때 되니까 자기 카드를 꺼내더니 시원하게 긁더라고요. 그 과정까지 열받았던 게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그냥 용서해주려고 했는데 식사 끝나고 집에 와서 자기 통장으로 외식한 돈 입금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거면 계산은 왜 나서서 했냐고 따졌더니 장인 장모님의 처남 앞에서 자기 체면 안 살게 얻어먹을 수는 없지 않았겠냐며 치킨 먹으면 맥주까지 해서 5만원 6만원이면 끝났을걸. 저 때문에 괜히 40만원이나 썼다고 징징대더라고요. 시댁은 소갈비를 뜯었는데 친정은 닭튀김 먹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고 따졌더니 남편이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집 해준다고 했는데 똑같이 가면 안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는 겁니다. 괜히 그걸로 싸움하고 그러기도 싫어서 그냥 알겠다고 말하고 35만 원 보내줬습니다. 5만 원은 왜 빼고 보냈냐길래 치킨 먹었으면 당신이 샀을 거 아니냐고 원래 쓰려던 치킨값은 빼고 준 거라고 하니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보니 남편이 친정 식구들한테 잘하는 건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어요. 친정에도 안 쓰면 안 쓰는 만큼 시댁에도 그냥 퍼주게만 내버려두지 말자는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그러고 며칠 뒤, 그러니까 얼마 전에 난데없이 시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을 다녀오겠다는 말을 꺼내오더군요. 당연히 못 가게 할 생각이었어요. 해외여행 가는 게 돈이 한 푼 두 푼 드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반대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해외여행이 남편이 저랑 결혼하기 전에 이미 다 예약까지 끝내놓은 상황이었거든요. 올 초에 회사에서 상여금이 꽤나 짭짤하게 나왔는데 애초에 그 돈으로 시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을 다녀올 계획이었고 상여금 받자마자 미리 티켓까지 사놓았던 거죠. 그리고 여행 날짜가 임박해오니 그제서야 제 생각이 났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참에 너도 우리 집 며느리가 됐으니까 가족여행에 저도 같이 따라가자고 말을 꺼내더군요. 이야기를 듣자 하니 남편은 매해 그렇게 회사에서 나오는 상여금으로 시부모님 모시고 여기저기 놀러 다녔었다고 해요.
여태껏 그렇게 해왔던 거고 결혼 전에 자기가 벌어놓은 돈 쓰는 거니 제가 딱히 반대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반반 결혼 못할 뻔했던 상황이라면 당장 취소하라고 제가 목소리라도 높였겠지만 시댁에서 집을 해주기로 되어버렸으니 말이죠. 그래도 남편한테 앞으로는 상여금이 나와도 해외여행 같은 큰 지출은 상의를 해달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시부모님하고 같이 여행을 다녀오는 건 솔직히 내키지 않았어요. 남편과 단둘이 다녀오는 해외여행이면 모를까 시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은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 거기에 또 세 사람 것만 예약이 되어 있었다 보니 제 여행 경비는 제가 또 알아서 해야 했던 상황이었고요. 셋이 가는 거야 결혼 전에 정해놓은 거라 어쩔 수 없다지만 제가 끼면 제 여행 경비는 추가적으로 지출을 하게 되는 거니 그건 또 이야기가 다르잖아요. 남편은 돈 때문에 그러는 게 좀 어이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부모님이 집을 해줬는데 거기서 우리가 아낀 돈이 얼마인데 여행 경비가 아깝다는 소리를 감히 하느냐는 소리였어요. 내년에는 여행 가자는 말 안 하겠다. 그래도 결혼 첫 해에 우리 부모님과 함께 처음 가는 여행 아니냐. 그런 큰 행사에 며느리가 빠진다고 하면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섭섭해하시겠냐 하면서 계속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언제부터 해외여행 가는 게 시댁 행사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남편 말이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었다 보니 일단은 알겠다고 같이 따라가겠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남편한테서 여행 계획이나 이런저런 부분들을 전달받았고 수수료가 조금 들기는 하겠지만 여행 날짜 조금 조정하고 숙소도 다시 예약하고 그러면 애초에 준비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싸게 다녀올 수 있겠다는 계산이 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경비를 줄였다는 사실을 남편이 그새 쪼르르 시댁에다가 전했나 봐요. 그 말을 듣고 난데없이 시누도 가족여행인데 가족이 빠질 수가 있냐며 자기도 같이 가겠다며 저한테 연락을 해왔습니다. 결혼하고도 가족들 모임 때문에 만나는 것 외에는 거의 왕래도 없었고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연락 한번 한 적 없던 시누였어요. 그간 가깝게 지냈다면 모를까 시부모님만 해도 버거운데 손위 시누까지 같이 여행을 간다니 안 그래도 불편한 여행길이 더 불편해지겠구나 싶었죠. 그러다가 제가 결국 여행을 안 가기로 했습니다. 이유는 별거 없었어요. 시누랑 시매부 여행 경비도 남편이 내주려고 들었거든요. 제가 암만 여행 경비를 줄였다고 한들 끽해야 몇십만 원 수준이었죠. 거기에 시누도 시매부도 말로는 따라가겠다 하면서도 돈 한 푼 보탤 생각이 없어 보였고요. 오롯이 우리 돈을 가지고 여행에 꼽사리를 낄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빠져줄 테니까 내 여행 경비만큼 해서 보태주고 모자란 건 시누 주머니에서 나가는 걸로 하라고 했던 거고요.
웃긴 건 그렇게 하니까 시누는 곧바로 시매부는 두고 가겠다고 나왔습니다. 말로는 가족들끼리만 오붓하게 가족여행 다녀온다고 그러긴 했지만 누가 봐도 자기 돈 한 푼 드릴 생각 없던 게 눈에 다 보였네요. 그래도 차라리 잘 되었구나 싶었어요. 괜히 시부모님의 손이 시누까지 해서 거기서 시달릴 생각하면 안 가고 집에서 푹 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며느리랑 사위 빼고 가는 시댁 식구 가족여행 날짜가 다가오면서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며느리랑 사위 두고 가는 게 마음에 걸려서 외식이나 해야겠다고요. 걱정해주는 마음이야 고마웠지만 안 봐도 또 비싼 거 먹고 남편이 나서서 50만 원이고 100만 원이고 계산할 게 뻔했으니 제가 음식 준비해놓겠다고 저희 집으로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여행 일주일을 앞두고 온 가족이 저희 집에 모이게 되었어요. 시간 맞춰서 주문 예약 걸어놓았더니 시간 딱 맞춰서 배달이 오더라고요. 음식 준비해놓겠다고 해놓고 남편이 했던 그대로 따라해줬습니다. 그래도 6명이니까 치킨 3마리 시켰어요. 공평하게 닭다리 한 개씩 뜯을 수 있으니 제가 나름대로 인심 좀 썼던 거였죠. 시어머니가 음식 준비해놓는다더니 이게 뭐냐고 하시길래 남편이 친정 가서 저렇게 하려고 했었다고 하니 딱히 별말은 더 안 하더라고요. 대신 계산은 제 돈으로 했네요. 식사답지 않은 식사 끝나고 나서 시누랑 시어머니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자기들 여행 가 있는 동안 저보고 뭐 하고 있을 거냐고 하길래 주말 동안에는 친정 가서 푹 쉬다 올 생각이고 평일에는 회사 때문에 그냥 집과 회사 오며 가며 할 생각이고 밀린 드라마나 몇 개 챙겨볼 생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랑 시어머니가 동시에 입을 맞춰서는 누가 네 계획 물어본 건 줄 아느냐고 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물어보지나 말지 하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다 대고 한다는 소리가 시누가 집을 비운 동안 저보고 시매부 밥 좀 챙겨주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말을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시매부도 두 사람이 뭔 소리를 하는 거지 하는 표정으로 어안이 벙벙해 있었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농담 좀 하지 마시라고 재미없다고 제가 먼저 말을 꺼냈네요. 애초에 시누네 집이 저희 집에서 대중교통 타고 가면 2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출퇴근 시간에는 또 차가 엄청 막히는 구간이 있어서 차 끌고 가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는 거리고요. 그런데 어떻게 시매부 밥을 끼니 때마다 챙겨주냐고 말도 안 된다고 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부터 하냐고 한마디 하더군요. 거기에 시누가 가세해서는 오며 가며 하기 싫으면 손님 방에 이불 깔아놓을 테니까 자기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이제 한 가족인데 뭐 불편할 거 있냐고 하는 거예요. 잠깐의 정적에도 두 사람이 표정 하나 바뀌지 않는 게 치킨 때문에 저한테 복수하겠다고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저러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시매부 밥이 그렇게 걱정되면 여행에 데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냐. 나는 못한다. 아니, 안 할 거다.
딱 잡아떼고 안 하겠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족들끼리 가는 여행이니까 사위가 못 따라가는 거 아니겠냐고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방금 전까지는 한 가족이니까 불편할 거 없지 않겠냐고 시누네 가서 먹고 자고 하면서 시매부 밥을 챙겨주라더니 이제 와선 사위랑 며느리는 가족이 아니니까 가족여행에 못 따라가는 거라는 소리를 하고 있으니 이 사람들이 단체로 정신이 나간 건가 싶었어요. 그러던 중에 옆에 있던 남편이 그래도 누나네 집이 이 거지 같은 집보다는 훨씬 좋다고 하면서 너도 여기 있을 게 아니고 누나네 집에 가 있는 게 더 나을 거라는 소리를 하더군요. 시댁에서 곧 집을 해주면 누나네 집보다 더 좋은 집을 해주겠다는 말을 하는 거 보니 또 아직 사주지도 않은 집을 가지고 생색을 내고 있구나 싶었죠. 시매부 밥을 챙겨주겠다는 말을 하지 않으면 아마 죽을 때까지 이 집에 있다 가겠구나 싶어서 일단은 알겠다고 대답해놓은 상황이에요. 남편 포함 시가족들은 오늘 아침에 비행기 타러 공항에 갔고요. 시누랑 같이 있을 때는 시매부도 꼴 보기 싫었는데 시매부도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제가 밥 챙겨줬다고 말해줄 테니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연락까지 해왔습니다. 그리고 혼자 이렇게 이혼까지 고민하다가 결국 사연을 남기게 되었어요. 6개월 짧은 시간, 사실 큰 사건을 따지고 보면 몇 개 되지는 않지만 무슨 일 있을 때마다 시댁에서 집 해주면 시부모님이 해주는 집은 하면서 집을 빌미삼아 뭐 친정에는 돈 한 푼 못 쓰게 하고 저는 저대로 자기들 입맛대로 부려먹을 생각밖에 없는 건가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친구들한테도 전화통화하면서 털어놓긴 했는데 너 그렇다고 결혼한 지 6개월도 안 돼서 이혼할 거냐? 집 해준다는데 그게 어디냐며 저보고 참고 살라는데 제가 집 한 채 받자고 팔려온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그 집이 제 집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답답한 이야기였다 보니 후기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까 싶네요. 아무튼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반년 만에 이혼녀가 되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었는데 차라리 이혼녀로 살면 살았지. 이 집구석하고는 더 이상 단 하루라도 엮이고 싶지 않아서 큰 결심을 했네요. 지금은 속이 다 후련할 따름입니다. 그나마 시매부의 배려 덕분에 실제로 밥해주러 시누네 집까지 갈 필요는 없었어요. 그런데 독한 시누가 기어이 시매부한테 여행 가 있는 동안 저한테 무슨 반찬 얻어먹었는지 물어봤다네요. 거기까진 말을 맞추지 않았다 보니 당연히 들통이 나게 되었고요. 그 길로 시어머니랑 시누가 저희 집에 말도 없이 쳐들어와서 벌써부터 시댁 어른들을 속이려고 드냐며 아주 난리도 보통 난리가 아니었어요. 그 덕에 아무 미련도 남기지 않고 이혼을 결정할 수 있었네요. 이혼한다고 하니 또 그놈의 신혼집 이야기가 튀어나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기어오르면 기어오를수록 앞으로 사줄 집 평수가 하나씩 줄어들 거라는 되도 않는 겁을 주기 시작하는데 그깟 집 필요도 없으니까 알아서 엿바꿔 먹든 하라고 했어요.
구경도 못 해본 신혼집 좀 그만 우려먹으라고. 이젠 신혼집으로 골프장이 딸린 대저택을 사준다고 해도 싫으니까 그냥 이혼 서류에 도장이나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당신네 동생이 아들이 그 잘난 월급 받아놓고 나이도 어린데다가 연봉도 낮은 내가 모아놓은 돈의 절반도 못 모아서 해준다고 한 거 아니냐고. 못난 아들 기세워주려고 사주는 아들 집이지 막말로 그 집이 내 집이 되는 것도 아닌데 집을 빌미로 사람 그만 좀 부려먹으라고요. 제가 이혼하겠다고 드니 시어머니가 곧바로 꼬리를 숙이더라고요. 그래도 아들 이혼남 만들기는 싫었나 보죠. 아니면 아들 반품 받아서 다시 뒷바라지 해주는 게 싫었을지도요. 이혼 한마디에 곧바로 꼬리 내리는 꼴을 보니까 이건 누가 봐도 잘 결정한 거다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제 뜻을 굽히지 않으니 시어머니가 시누한테도 사과하라고 시키더라고요. 시누랑 시모한테 사과는 사과대로 받고 이혼도 결국 했습니다. 이혼하면서 시어머니한테는 한마디 더 해줬어요. 이혼하더라도 해주기로 한 아들 집은 미리 해주시라고요. 반년 살아보니 알겠는데 어머님 아들 그거라도 없으면 재취는 물 건너간 거나 마찬가지일 거라고. 반품받은 아들 다시 내보내고 싶으면 집 먼저 해주시고 계속 품에 끼고 살 거면 괜히 다른 사람 피해주지 말고 평생 품에 끼고 살라고 했네요. 이렇게 후련한 걸 가지고 뭘 그렇게 고민했나 싶어요. 여전히 아쉬운 게 있다면 결혼 전에 이 집구석의 본성을 미리 알았더라면 하는 것뿐이에요. 그럼 적어도 이렇게 제 감정 낭비, 시간 낭비 할 필요도 없었을 테니까 말이에요. 친구들 말 듣고 참고 지냈다간 제 인생만 불쌍해질 뻔했네요. 사연 보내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 보내주셨던 여러 의견들 덕분에 제 스스로 제 인생을 구제할 수 있었네요. 제가 앞으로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이번에는 좋은 이야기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